민간 소비도 안 좋은데 계엄, 탄핵 같은 좀 불안한 상황까지 계속되다 보니까 민간 소비가 더욱 좀 위축되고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더 사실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 대출 부담이 늘어날 거예요. 어떤 분들이 자살을 하시고 아이를 버리고 이혼을 하고 추적 조사를 해서 들여다보면 빚이 너무 많아서 카드론 때문에 그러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무엇 때문이냐? 사실은 부채거든요. 결국은 이 부채 부담이 경제 전체적으로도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단순히 우리 가계부채가 많이 늘어났어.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을 연말 기준으로 특정한 수준에 맞추겠어. 이것에만 너무 집중할 것이 아니라 대출 구조, DSR과 관련된 이런 변화, 대출 변화 같은 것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까. 물론 집값도 중요하지만 경제 성장률, 소비, 그리고 체감 경기, 자영업자분들의 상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